어디가 앉아요?
여기 본인 여기고 아, 여기 쓱, 쓱. 그럼 어차피 하고 있으니까 네. 하고 모자랑 마스크 네가 골라. 한 더 가야 될 거야. 분명히 모자도 빨간색이야. 빨간 망사 차차인가 보다. 앉아, 앉아서 이제 본인 앞에 앉으면
야, 마가가 멋부리지 마라.
행복했던 시간이 돌아올 거야.
형 이거 푼다. 어, 보라색으로 골랐다.
꿀 있어요?
어?
꿀.
꿀?
꿀.
무슨 꿀?
양봉하시는 거.
마지막으로 한번 얘기해보자. 아니야, 그런 거.
이게 제일 제일 이상한 걸로 골랐다.
푹 쉬었어?
집으로 오지?
뭐, 뭐 시켜? 나 얘 너무 잘 보여. 미치겠다. 나 원래 여기 뒤에 앉아서 있는 거야. 오케이, 그죠?
네. 지구 같지 않아, 지구?
아니야, 저 그, 아니, 원이라 그림자가 저 봐봐.
꿀 얼마예요?
약간 살짝 이렇게 정면.
영현이 형, 영현이 형 가고 있어.
액션! 어, 오케이 됐죠?
내가 엉망이 되어도 좋아. 기분은 좋으니까.